만약 내 손으로 만든 회사를 누군가 돈으로 삼켜버린다면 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정말 반전의 연속입니다. 100억 투자가 무너진 남자가 어떻게 인수전에서 이길 수 있었을까요? 마지막까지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지혁은 사무실 창문 앞에 서서 밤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100억 원 투자가 무너진 그날 밤이었죠. 보양건설이 등을 돌렸고 직원들은 불안해했습니다. 회사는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지혁의 인테리어 회사 맘대로 집은 3년간 차근차근 성장해왔지만 이번 AP그룹 인수전에 참여하려면 거액의 자금이 필요했습니다. 투자자들은 하나둘 발을 빼기 시작했습니다. 이 대표 죄송합니다. 저희는 더 이상 진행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전화를 끄는 이지혁은 책상에 주저앉았습니다. 모든 게 무너지는 것 같았죠. 그때 사무실 문이 열렸습니다. 아버지 이상철이 들어왔습니다. 지혁아. 이상철의 목소리는 낮고 무겁였습니다. 이지혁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버지. 이상철은 아들 앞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돈이 없다고 포기할 거냐? 시작했으면 끝을 봐야지. 이지혁은 아버지를 쳐다봤습니다. 평소 엄격하기만 했던 아버지가 오늘은 달라 보였습니다. 기어서라도 산을 넘어라. 그게 사업가야. 이상철의 말에 이지혁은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응원하고 있다는 걸 느꼈거든요. 네, 아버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이상철은 아들의 어깨를 툭 쳤습니다. 그래, 이놈. 그래야지. 아버지가 떠난 후 이지혁은 다시 서류를 펼쳤습니다. 밤새워서라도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다음 날 이지혁은 결심했습니다. 직접 AP그룹 회장을 만나러 가기로요. 약속도 없었지만 더 이상 기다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지혁은 AP그룹 본사 앞에 섰습니다. 경비원이 막아섰습니다. 예약 없으신 분은 출입이 안 됩니다. 이지혁은 명함을 내밀었습니다. 맘대로 집 이지혁 대표입니다. 회장님께 꼭 전해주세요. 경비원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지만 내선 전화를 걸었습니다. 놀랍게도 회장이 만나주겠다고 했습니다. 이지혁은 회장실로 올라갔습니다. AP그룹 회장은 60대의 카리스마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약속도 없이 찾아온 이유가 뭔가? 이지혁은 심호흡을 하고 대답했습니다. 빈손으로 온 게 아닙니다. 제게는 3년간 쌓아온 고객들의 신뢰가 있습니다. 이지혁은 가방에서 서류 대신 고객 후기 파일을 꺼냈습니다. 두툼한 파일 속에는 손글씨로 쓴 감사 편지들과 시공 전후 사진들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돈으로 승부하려는 게 아닙니다. 사람으로 승부하려 합니다. 회장은 파일을 천천히 넘겨봤습니다. 한 장 한 장에 담긴 진심이 느껴졌죠. 흥미롭군. 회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사업은 감정으로만 되는 게 아니야. 자금은 어떻게 할 건가?
이지혁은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아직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회장은 이지혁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 눈빛에는 절박함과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인수전 발표까지 일주일이야. 그때까지 자금을 마련해봐. 이지혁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실을 나온 이지혁은 복도에서 깊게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아직 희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동안 이지혁은 모든 투자자를 찾아다녔습니다. 은행에도 가봤고 지인들에게도 연락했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대표님, 위험 부담이 너무 커요. 죄송합니다. 저희는 어렵습니다. 거절의 말들이 계속됐습니다. 인수전 발표 전날 밤이었습니다. 이지혁은 사무실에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결국 자금을 마련하지 못했습니다. 내일 발표장에 나가봤자 웃음거리가 될 게 뻔했죠. 이지혁은 고개를 떨구고 있었습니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모르는 번호였습니다. 여보세요? 이지혁이 전화를 받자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이 대표, 나야. 정우영이야. 이지혁은 놀랐습니다. 정우영은 예전에 결혼을 약속했다가 무산된 상대방의 오빠였습니다. 두 집안은 그 일로 껄끄러운 사이가 됐었죠. 정 회장님, 무슨 일이세요? 정우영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일 인수전 발표 있다며? 100억 부족하다고 들었어. 이지혁은 어떻게 알았는지 놀라웠습니다. 어떻게? 정우영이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채워줄게. 100억. 이지혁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 집안하고는. 정우영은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결혼이 무산된 건 아쉽지만 그건 개인적인 일이잖아. 사업은 달라. 난 자네 눈빛을 믿어. 3년 전 처음 봤을 때부터 자네는 달랐어. 확신에 찬 눈빛이었지. 이지혁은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정말, 정말 괜찮으신 겁니까? 정우영이 웃었습니다. 사업가는 실패한 결혼보다 확신 있는 눈빛을 더 믿는 법이야. 다음날 인수전 발표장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영신제지, 태양건설 등 큰 회사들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이지혁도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영신제지 대표가 이지혁을 보며 비웃었습니다. 맘대로지? 그런 작은 회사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주변에서 킥킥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사회자가 단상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부터 AP그룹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발표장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기다렸죠. 우선 협상 대상자는? 사회자가 잠시 멈췄습니다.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맘대로 집 이지혁 대표입니다. 그 순간 발표장이 술렁였습니다.
영신제지 대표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뭐라고요? 말도 안 돼. 그 작은 회사가? 다른 참석자들도 웅성거렸습니다. 이지혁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정말인가요? 그때 발표장 뒤쪽 문이 열렸습니다. 정우영이 들어왔습니다. 그는 여유롭게 걸어오며 말했습니다. 늦어서 미안하네. 내가 그 100억 채워줬지. 모든 시선이 정우영에게 향했습니다. 영신제지 대표가 소리쳤습니다. 정 회장, 자네가 왜 저런 작은 회사에 투자를? 정우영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돈이 많다고 다 되는 게 아니야. 사람을 봐야지. AP그룹 회장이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습니다. 이번 결정은 돈이 아닌 사람을 본 결정이었습니다. 이지혁 대표는 3년간 단 한 건의 하자도 없이 고객들의 신뢰를 쌓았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원하는 파트너입니다. 발표장이 다시 술렁였습니다. 이번엔 박수 소리가 섞여 나왔습니다. 이지혁은 단상으로 올라갔습니다. 마이크 앞에 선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기회를 꼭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돈이 아닌 사람으로 승부하겠습니다. 회장이 악수를 청했고 두 사람의 손이 맞잡혔습니다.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이지혁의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이지혁은 정우영을 찾았습니다. 정 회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정우영은 손을 저었습니다. 보답은 필요 없어. 그냥 잘 되는 모습 보여줘. 그게 내가 바라는 거야. 이지혁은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그날 저녁 이지혁은 집으로 향했습니다. 손에는 소주 한 병이 들려 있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어머니가 반갑게 맞이했습니다. 아들, 왜 이렇게 늦었어? 이지혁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아버지 계세요? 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거실에 계셔. 이지혁은 거실로 들어가 아버지 옆에 앉았습니다. 이상철이 물었습니다. 어떻게 됐어? 이지혁은 소주병을 테이블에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해냈어요. AP그룹 인수 확정됐습니다. 이상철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래, 이놈. 잘했다. 아버지와 아들의 잔이 부딪혔습니다. 오랜 시간 쌓였던 벽이 그 순간 무너졌습니다. 며칠 후 이지혁은 새벽 일찍 회사로 출근했습니다. 사무실에 들어서자 지은호가 이미 책상에 앉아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은호야, 벌써 왔어? 어제 늦게 퇴근했는데. 지은호가 고개를 들며 말했습니다. 이제 시작이잖아요. 바쁠 것 같아서요. 이지혁은 그녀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지혁은 지은호 옆에 앉았습니다.
은호야, 할 말 있어. 지은호가 이지혁을 쳐다봤습니다. 이지혁은 진지한 표정으로 말을 이었습니다. 예전에 내가 너한테 안 어울린다고 했던 말. 기억하지? 지은호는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 말은 아직도 상처로 남아있었거든요. 그건 내가 부족해서였어. 넌 늘 당당했는데 난 그럴 자신이 없었거든. 이지혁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지금도 확신은 없어. 하지만 이제는 노력해보고 싶어. 너를 웃게 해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지은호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선배. 지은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직 대답은 못 드릴 것 같아요. 시간이 필요해요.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아. 기다릴게. 내가 변한 모습 보여줄게. 지은호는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가 이지혁에게는 희망처럼 보였습니다. 그날 오후 박성재가 커피를 들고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야, 이 대표. 축하한다. 대박 났네. 이지혁은 웃으며 커피를 받았습니다. 고마워, 성재야. 내가 옆에서 응원해줘서 힘이 됐어. 박성재는 이지혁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당연하지. 우린 친구잖아. 오늘 저녁에 AP그룹 미팅 있지? 내가 같이 가줄게. 며칠 후 AP그룹과의 계약식이 열렸습니다. 조용하지만 묵직한 분위기였습니다. 계약서에 서명을 마친 회장이 이지혁에게 말했습니다. 이 대표, 이제 진짜 시작이네. 돈보다 사람을 잊지 말게. 이지혁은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그날 저녁 이지혁의 집에 가족들이 모였습니다. 오랜만에 화기애애한 분위기였죠. 이상철, 이지환, 이수빈까지 모두가 이지혁의 성공을 축하했습니다. 식사 후 이지혁과 이상철은 함께 산책을 나갔습니다. 아버지, 그동안 아버지 마음 헤아리지 못해 죄송했습니다. 이지혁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이상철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비는 내가 무탈하게 행복하길 바랄 뿐이다. 이지혁은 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아버지가 아니었으면 저 포기했을 거예요. 정말 고맙습니다. 이상철은 아들의 손을 꼭 잡아줬습니다. 됐다, 이놈아. 집으로 돌아온 이지혁은 밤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기적은 혼자 만드는 게 아니구나. 믿어주는 사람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거였어. 이지혁의 새로운 시작은 더 이상 외로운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함께 걷는 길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이지혁은 회사에 출근해 직원들을 모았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해냈습니다. 이건 제 혼자 힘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의 힘입니다. 앞으로도 함께 가겠습니다. 직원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환호성이 사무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지은호는 이지혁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 정말 변했네. 예전과는 다른 것 같아. 지은호의 마음도 조금씩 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더 필요했습니다. 이지혁은 새로운 각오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AP그룹과의 프로젝트는 순조롭게 진행됐고 고객들의 만족도도 높았습니다. 이지혁의 회사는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지혁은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늘 겸손하게 고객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겼죠. 몇 달이 흐른 어느 날 지은호가 이지혁을 찾아왔습니다. 선배, 할 말 있어요. 이지혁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응, 말해봐. 지은호는 심호흡을 하고 말했습니다. 선배가 변하신 거 저도 느꼈어요. 그래서 한번 기회를 드려보고 싶어요. 이지혁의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정말? 진심이야? 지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천천히 시작해봐요. 이지혁은 지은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고마워. 후회 안 하게 해줄게. 두 사람은 서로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밤 이지혁은 다시 밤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별은 여전히 빛나고 있었습니다. 이지혁은 생각했습니다. 인생은 혼자 사는 게 아니구나. 함께 사는 거구나. 그의 가슴은 따뜻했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랐지만 이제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함께할 사람들이 있었으니까요. 여러분, 이지혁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100억이 없어도 신뢰와 사람으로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형만 항상 주목받고 나는 뭐야? 친아들인데 왜 나는 항상 뒤에 있어야 하는 거야? 여러분, 지난 이야기에서 이지혁이 AP그룹 인수전에 성공했죠? 하지만 성공 뒤에 숨겨진 갈등이 시작됩니다. 형제 사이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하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재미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지환은 신문을 펼쳐들고 있었습니다. 일면에 큰 사진과 함께 기사가 실려 있었죠. 중소기업의 기적, 맘대로집 이지혁 대표 AP그룹 인수 성공. 이지환은 신문을 내려놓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옆에서 아내가 물었습니다. 여보, 무슨 일 있어요? 이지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아무것도. 하지만 이지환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형이 성공한 게 기쁘기도 했지만 동시에 묘한 감정이 들었거든요. 나는 대기업에 다니면서 10년을 일했는데 이렇게 주목받은 적이 없어. 그런데 형은. 이지환은 그 생각을 떨쳐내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동료들이 이지환에게 말했습니다. 이 과장 형님이 요즘 대단하시던데요. 신문에도 나오시고. 부럽겠어요. 형제분이 사업 성공하시면. 이지환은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지만 속으로는 불편했습니다. 주말 저녁 이상철의 집에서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 이지혁, 이지환, 이수빈 모두 모였죠. 식탁에는 어머니가 정성껏 준비한 음식들이 가득했습니다. 이상철이 잔을 들며 말했습니다. 우리 지혁이가 이번에 큰일 해냈다. 다들 축하해주자. 모두가 박수를 쳤습니다.
형, 정말 대단해. 축하해. 이지환도 잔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어딘가 어색했습니다. 이지혁은 눈치챘지만 내색하지 않았습니다. 고마워, 지환아. 다들 덕분이야. 식사가 진행되는 동안 대화는 계속 이지혁의 성공 이야기로 흘러갔습니다. 지혁아, AP그룹 회장이 직접 축하 전화도 했다며? 어머니가 물었습니다. 네, 어머니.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이지혁이 대답했습니다. 이상철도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렇게 대단하다니. 아버지가 다 뿌듯하다. 이지환은 묵묵히 밥을 먹었습니다. 이수빈이 오빠에게 물었습니다. 오빠 요즘 많이 바빠? 이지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프로젝트가 많아서. 그래도 회사는 안정적이잖아. 좋겠다. 이수빈이 말했습니다. 이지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뭐 그렇지. 하지만 속으로는 씁쓸했습니다. 안정적이라는 말이 이렇게 시시하게 들릴 줄이야. 식사 후 이지혁과 이지환은 함께 설거지를 했습니다. 부엌에서 둘만 남게 됐죠. 이지혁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지환아, 요즘 괜찮아? 표정이 안 좋아 보여. 이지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응, 괜찮아. 그냥 회사 일이 좀 많아서. 이지혁은 동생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힘들면 언제든 말해. 형이 도와줄게. 하지만 그 말이 이지환에게는 부담으로 느껴졌습니다. 형이 도와준다고? 나도 잘하고 있는데 왜 도움이 필요해? 이지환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고마워, 형. 걱정 마. 며칠 후 이지환의 회사에서 중요한 프레젠테이션이 있었습니다. 이지환은 몇 주 동안 준비한 프로젝트였죠. 자신감 있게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팀장이 끼어들었습니다. 이 과장, 이 부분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겠어요? 이지환은 당황했습니다. 준비가 부족했던 부분이었거든요. 발표가 끝나고 팀장이 말했습니다. 이 과장, 준비가 좀 부족했네요. 다시 보완해서 올려주세요. 이지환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자리로 돌아온 이지환은 책상에 주저앉았습니다. 형은 100억짜리 프로젝트를 따내는데 나는 이것도 제대로 못하나. 그날 저녁 이지환은 술을 마시러 나갔습니다. 혼자 소주잔을 기울이며 생각에 잠겼죠. 형은 항상 주목받았어. 어릴 때부터 똑똑했고 뭐든 잘했지. 나는 항상 형 그늘에 가려져 있었어. 이지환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술을 마시면 마실수록 감정이 북받쳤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이지혁이었습니다. 지환아, 어디야? 저녁 먹었어?
이지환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형과 이야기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이지혁은 다시 전화를 걸었지만 이지환은 계속 받지 않았습니다. 이지혁은 걱정이 됐습니다. 다음 날 이지환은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회사에 병가를 냈죠. 집에서 멍하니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여보, 정말 괜찮아요? 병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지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 그냥 좀 쉬고 싶어. 그날 오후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이지혁이었습니다. 지환아, 나야. 문 좀 열어줘. 이지환은 마지못해 문을 열었습니다. 형, 왜 왔어? 이지혁은 동생을 보며 물었습니다. 전화도 안 받고 회사도 안 가고. 무슨 일이야? 이지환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이지혁은 거실로 들어와 앉았습니다. 지환아, 나한테 뭐 할 말 없어? 이지환은 한참을 침묵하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형, 솔직히 말할까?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말해봐. 이지환은 눈을 감고 말했습니다. 형이 부러워. 아니, 질투나. 이지혁은 놀랐습니다. 뭐? 이지환은 계속 말했습니다. 형은 항상 주목받잖아. 어릴 때도 지금도. 나는 대기업 다니면서 10년을 일했는데 아무도 관심 없어. 그런데 형은 신문에도 나오고 아버지도 자랑스러워하시고. 이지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도 열심히 살았어. 성실하게 일했어. 그런데 왜 나는 항상 형 그늘에 있어야 해? 친아들인데 왜 나는 항상 뒤에 있어야 하는 거야? 이지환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지혁은 말을 잃었습니다. 동생이 이런 감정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몰랐거든요. 이지혁은 한참 동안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지환아, 미안해. 형이 몰랐어. 이지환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형 잘못이 아니야. 내가 이상한 거지. 형 성공한 거 축하해야 하는데 질투하고 있으니까. 이지혁은 동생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아니야. 내 감정이 이상한 게 아니야. 이지혁은 진심으로 말했습니다. 지환아, 나도 힘들었어. 항상 완벽해 보이려고 애썼고 실패하면 안 된다는 압박감에 시달렸어. 내가 대기업 다니면서 안정적으로 사는 게 얼마나 부러웠는지 몰라. 이지환은 형을 쳐다봤습니다. 정말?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짜야. 나는 매일 불안했어. 회사가 망하면 어떡하지? 직원들 월급 못 주면 어떡하지? 내가 회사 다니면서 매달 월급 받고 주말에 쉬는 거 진짜 부러웠어. 이지혁의 고백에 이지환은 놀랐습니다. 형도 그랬어?
이지혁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럼 형도 사람이야. 이지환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형, 미안해. 내가 너무 좁게 생각했어. 이지혁은 동생을 안아줬습니다. 아니야. 내 감정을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형이 미안해. 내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어. 두 형제는 그렇게 한참을 안고 있었습니다. 며칠 후 이지혁의 회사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AP그룹 프로젝트에서 큰 실수가 발견된 거였죠. 설계 도면에 오류가 있었고 이미 시공이 시작된 상태였습니다. 이지혁은 긴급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어떻게 하죠, 대표님? 직원들이 불안해했습니다. 일단 시공을 중단하고 다시 설계해야 해. 비용이 얼마가 들든 제대로 해야 해. 이지혁의 결정은 단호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비용이었습니다. 추가로 2억 원이 필요했죠. 회사 자금으로는 부족했습니다. 이지혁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날 저녁 이지환이 이지혁의 사무실로 찾아왔습니다. 형, 들었어. 프로젝트에 문제 생겼다며? 이지혁은 놀라 동생을 쳐다봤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이지환은 앉으며 말했습니다. 소문 들었어. 돈이 필요하다며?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2억 정도. 이지환은 가방에서 통장을 꺼냈습니다. 형, 이거 써. 내가 모아둔 돈이야. 3억 있어. 이지혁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지환아, 이게 뭐야? 내 돈인데. 이지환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형도 나한테 도와준다고 했잖아. 나도 형 도와주고 싶어. 하지만 이지혁이 말하려 하자 이지환이 끊었습니다. 형, 우리 형제잖아. 나 혼자 성공하고 형이 힘들면 의미 없어. 우리 같이 가는 거지. 이지혁은 눈물이 났습니다. 지환아, 고마워. 이지환은 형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당연한 거야, 형. 이지환의 도움으로 프로젝트는 무사히 마무리됐습니다. AP그룹 회장도 만족했고 오히려 이지혁의 정직함을 높이 평가했죠. 실수를 숨기지 않고 바로잡는 게 진짜 책임감이야. 회장의 말에 이지혁은 감사했습니다. 며칠 후 이상철의 집에서 다시 가족 모임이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이상철이 두 아들을 보며 말했습니다. 지혁아, 지환아. 아버지가 자랑스럽다. 지혁이는 성공했고 지환이는 형을 도와줬지. 너희 둘 다 훌륭한 아들이야. 두 형제는 서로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아버지, 사실 제가 힘들 때 지환이가 많이 도와줬어요. 지환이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이지혁이 말했습니다. 이상철은 이지환을 보며 말했습니다. 그래. 지환아, 잘했다. 형제가 서로 돕는 게 진짜 가족이지. 이지환은 뿌듯했습니다. 오랜만에 아버지에게 인정받는 기분이었거든요. 식사 후 이지혁과 이지환은 함께 산책을 나갔습니다. 지환아, 진짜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어떻게 됐을지 몰라. 이지혁이 말했습니다.
이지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형, 우리 이제 경쟁하지 말자. 같이 가는 거야. 이지혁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같이 가자. 그리고 형, 나도 이제 사업 시작해볼까 생각 중이야. 이지환의 말에 이지혁은 놀랐습니다. 정말? 무슨 사업? 이지환은 설명했습니다. IT 쪽이야. 회사 다니면서 아이디어가 생겼거든. 형한테 조언 좀 구하고 싶어. 이지혁은 환하게 웃었습니다. 당연하지. 형이 도와줄게. 그날 밤 이지혁은 지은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은호야, 나야. 네, 선배. 무슨 일이에요? 오늘 동생이랑 화해했어. 그동안 지환이가 힘들었나 봐. 내가 몰라줘서 미안하더라고. 지은호는 따뜻하게 말했습니다. 잘하셨어요, 선배. 가족이 화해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은호야, 내 덕분이야. 내가 옆에서 응원해줘서 내가 힘이 났어. 이지혁의 고백에 지은호는 미소 지었습니다. 저도 선배한테 힘받아요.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전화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지혁은 지은호와 이야기하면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다음날 이지환은 회사에 사표를 냈습니다. 10년 다닌 회사였지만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었습니다. 팀장이 말렸습니다. 이 과장, 진짜 그만둘 거야? 여기서 승진도 곧 될 텐데. 이지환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만 제 길을 가보고 싶어요. 이지환은 자신의 회사를 차렸습니다. 작은 사무실이었지만 꿈으로 가득 찼죠. 이지혁이 축하 화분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지환아, 축하해. 멋진 사무실이네. 이지환은 형을 안내하며 말했습니다. 형, 많이 도와줘. 나 아직 초보야. 이지혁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지. 우리 같이 가는 거잖아. 두 형제는 사무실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형, 솔직히 말할게. 예전에 형한테 질투 많이 났어. 미안해. 이지환이 말했습니다. 이지혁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형이 내 마음을 몰라줘서 미안해. 앞으로는 서로 솔직하게 이야기하자. 이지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그러자. 몇 달 후 이지환의 회사도 첫 프로젝트를 따냈습니다. 크진 않았지만 의미 있는 시작이었죠. 이지혁은 진심으로 축하했습니다. 지환아, 대단하다. 벌써 프로젝트를 따내다니. 이지환은 뿌듯했습니다. 형 덕분이야. 형이 조언 많이 해줘서. 가족 모임에서 이상철은 두 아들을 보며 흐뭇했습니다. 우리 아들들 다 사업가가 됐네. 아버지가 자랑스럽다. 이지혁과 이지환은 서로를 보며 웃었습니다. 이제는 경쟁자가 아니라 동반자였습니다. 서로를 응원하고 도와주는 진짜 형제가 된 거죠. 이수빈이 말했습니다. 오빠들 보기 좋다. 예전엔 서로 어색했는데 이제는 진짜 형제 같아. 어머니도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그러게. 엄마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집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날 밤 이지혁은 지은호와 데이트를 했습니다. 강변을 걸으며 손을 잡았죠. 은호야, 최근에 깨달은 게 있어. 지은호가 물었습니다. 뭔데요? 이지혁은 말했습니다. 성공이 전부가 아니더라고. 가족이 행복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는 게 더 중요해. 지은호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선배, 많이 성숙해지셨네요. 이지혁은 지은호를 안았습니다. 내 덕분이야. 내가 옆에 있어줘서 내가 배워가고 있어. 두 사람은 별이 빛나는 밤하늘 아래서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지혁과 이지환의 형제 갈등이 해결됐습니다. 질투와 경쟁이 아닌 사랑과 협력으로 말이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